오늘 바이블 타임은 10월 7일 빌립보서 4장입니다. 빌립보서 4장, 빌립보 사람들의 선물이라는 제목입니다. 이 시간 먼저 1절부터 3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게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렇습니다. 나의 진정한 동지여, 그대에게도 부탁합니다. 이 여인들을 도와주십시오. 이 여인들은 글레멘드와 그 밖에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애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바울이 유럽의 최초로 세운 교회이자 특별히 애정했던 빌립보 교회, 바울의 제2차 선교 여행 시 회심했던 자주 옷감 상인 루디아를 통해 시작된 이 빌립보 교회는 비록 적은 무리나 바울에게 큰 기쁨과 자랑이 되었던 교회였습니다. 로마 옥중에 갇힌 바울을 위해 기도하며 선물을 준비하여 보내줬던 이 빌립보 교회를 위해 바울은 감사의 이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큰 격려와 기쁨의 메시지를 담아 그들의 영적 진보를 기대합니다. 앞서 1장에서 자신의 그 옥중의 갇힘이 오히려 복음의 진전을 위한 것이라 말하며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 권면한 바울은 2장에서 그리스도 안에 연합하고 그리스도를 본받아 겸손과 섬김으로 살라 권면하고, 또 3장에 이르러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격려하면서 그리스도 중심적 복음의 진보를 권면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4장에 이르러 바울은 이 모든 것을 종합한 결론적 권면으로 서신을 마무리합니다. 방금 읽은 2절에 언급된 두 인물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바울은 주 안에 같은 마음을 품으라 말합니다. 이것을 읽는 오늘날 독자들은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잘 알 수는 없지만 아마 이 두 당사자들과 이 공동체는 바울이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알았을 것입니다. 갈등의 원인은 자세히 밝히지 않지만 분명 이 둘 사이에 다툼이 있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 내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이 두 자매의 화해를 열망하고 또 공동체를 향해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부탁합니다. 귀한 이 두 사람의 연합을 위해 애써 주십시오. 우린 때로 살아가며 지혜로운 제3자로서의 역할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친구와 친구 사이, 상사와 부하 사이, 부모와 형제 사이, 내 가족과 또 아내나 남편 가족, 그 두 가족 사이, 나아가 이념과 사상이 전혀 다른 A와 B, A그룹과 B그룹 사이에 피스메이커 역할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믿음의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은 바울이 2장에 가르쳤던 교훈, 곧 경쟁이나 허영이 아닌 자기보다 남을 높이는 겸손으로 하나 되라 라는 권면을 기억하며 어떻게 하든 분열과 분쟁이 아닌 용서와 화해와 연합의 길을 모색할 것입니다. 특별히 추석 연휴 가운데 가족을 만나고 믿지 않는 부모와 형제를 만나고 또 여러 상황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을 때 이 하나됨을 우리가 겸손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힘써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강조했던 같은 생각, 같은 마음, 오늘도 강조하고 가르치고 있는 이 같은 생각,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사랑이란 이 말은 어떤 지적 획일성이 아닌 영적 통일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는 겸손하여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을 취하신 겸손하신 그리스도를 닮는 그 통일성입니다. 비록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세상에서 이 영적 통일성을 이루기는 쉽지 않지만 적어도 그리스도를 닮은 이들은 악취나는 미움과 분열의 현장뿐 아니라 주님의 몸된 공동체 안에서 먼저 겸손히 하나됨을 이루려 노력하고 또 세상에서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됩니다. 바울은 이어 다시 한번 이 4장에서 2장에 이어 기뻐하라 권면하며 빌립보 성도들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소망과 감사의 기도로 대체하도록 촉구합니다. 4절부터 7절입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아멘.
사도행전 16장 16절을 보면 바울이 빌립보에 이르러 어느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한 명을 치유했다가 큰 갈등이 일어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시 빌립보의 현실을 잘 보여줍니다. 원래 브라게라는 야만인의 도시였던 이 빌립보를 점령했던 로마인들은 자신들이 문명인이라는 자긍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개개인의 운명을 하늘의 별자리에 의존했던 그들은 점을 치며 점성술에 의지하였고 내일을 두려워하고 오늘을 염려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분위기 속에 살고 있는 교회를 향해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두려워 말라, 염려하지 말라, 감사하라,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뻐하라 외치는 것입니다. 이 외침의 근거는 바울 자신이 경험했던 은혜의 삶에 있었습니다. 옥에 갇힌 상황에서도 기쁨을 말할 수 있는 강력한 근거, 그 근거는 바로 어제나 오늘도 늘 나와 함께 하셨던, 함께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담대히 외칩니다. 내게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듣고 본 것들을 행하십시오. 배부름과 굶주림, 풍족함과 궁핍함, 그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 주님은 능력이 되십니다. 나의 고난에 동참한 여러분, 내게 아름다운 향기와 같은 선물을 보낸 여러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영광이 영원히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바울은 이렇게 그들에게 담대히 외칠 수 있던 것입니다. 인간의 권력과 지혜와 기술을 앞세워 승리하고 정복하는 것이 마땅하다 여기며 의기양양했던 팍스로마나의 사람들, 불안한 내일과 시간마저, 거대한 자연마저, 나아가 신의 섭리마저 그 신의 섭리와 개입마저 미리 알고 통제하려 점을 쳤던 빌립보 사람들, 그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들을 향해, 우리를 향해 바울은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에 합당하게 사십시오. 그리스도를 본받아 겸손과 관용의 삶을 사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십시오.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 기뻐하십시오. 이것이 바울을 향한, 그리고 바울이 우리를 향한 이 빌립보서의 메시지입니다.
한 여인의 회심과 섬김으로 세워져 결국 적은 무리나 온 교회의 본보기가 되었던 빌립보 공동체, 그렇게 이들을 향한 그들의 이 바울의 여러 권면들은 이들을 신뢰했던 바울의 기대이자 우리 하나님의 기대였습니다. 오늘 나에게 부딪힌 나의 말씀, 레마의 말씀, 또 양심의 울림, 성령의 권면이 있다면 그것이 나를 향한 지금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의 무엇보다 신뢰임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기뻐하고 또 감사하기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 성령 안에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세상을 능히 섬겨나가는 우리 더하트하우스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고 말씀을 기억하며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